자, 메인, 예, 메인 휴즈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내, 내 얼굴 안 나오더라, 지금.
아까 전에 그 컨트롤 박스 안에 메인 휴즈가 있고, 여기에 메인 휴즈가 있고, 요 두 개를 한 이유는 배터리가 두 개잖아. 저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메인 배터리도 있고 보조 배터리가 있고, 만약에 사고라든지 어떤 뭐 어떤 외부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중간에서 선이 차체에 단락이 돼버리면 이게 다 터져버려야 돼. 만약에 이걸 저 중간에 한다든지 이게 없다면은 배선이 불이 납니다. 위험합니다. 그리고 이게 습식해야 하기 때문에 이게 있는 배터리는 전기를 이걸 통해서 완전히 뭐 충분히 뭐 화재가 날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휴즈를 다 달고, 그리고 또 발전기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걸 다 달아놓은 거예요. 과도한 충전 전류가 소비되게 되면은 터져버리도록. 그러니까 내가 시-, 충전이 안 된다든지 그러면 제일 먼저 확인할 게 요거, 그리고 컨트롤 박스 안에 요거, 어, 그리고 컨트롤 박스에 불은 다 들어오는지 그거만 확인하면은 문제 될 게 없어요. 자, 일로 오시죠. 자, 저기 한번 가보실래요, 사장님? 자, 지금 key on 상태예요. 예, 여기로 올라와 있어. 예, 사장님.
네.
자, key on 상태인데 불 빨간 거 불 들어와 있죠? 빨간데 불 들어와 있죠?
요거, 요거, 예.
자, 요 불은, 요 불이 들어와 있다는 거는 무조건 메인하고 보조 배터리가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key on 상태에서 차를 놔두면 방전됩니다. 그 key on 상태에서 놔둘 이유가 없잖아. 끄든지 걸든지 그래 하셔야 돼.
예.
충전, 차는. 그러면 시동을 딱 걸게 되면은 쉐리모다로 메인 배터리에서 전기가 소모되잖아. 그때는 요게 딱 꺼져요. 그래서 시동이 걸린 다음에 발전기에서 켜지면서 발전기에 충전 전류가 절로 넘어가. 자, 한번 보이세요. 그러고 다 지침을 보면, 지침이 처음에 충전을 딱 하게 되면은 딱, 딱 처음에 가만히 있다가 쫙 올라갔다가 만약에 충전이 필요하면은 안 떨어지고 계속 이렇게 제자리에 머물러 있고, 예. 충전이 다 된 배터리 같으면 쭉 떨어져 버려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시동을 걸면 한 삼십 암페어나 올라가 있다가 아마 쭉 떨어질 거예요. 바로 충전이 돼가.
삼십 암페어라는 거는 요, 요, 요거, 요거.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방전이 돼가지고 충전 전류가 많이 흐르게 되면 저기서 육십 암페어, 오십 암페어 흘러요. 충전을 급속 충전, 이거는 급속 충전기이기 때문에 빨리 충전하기 위해서 전기를 막 쏟아 넣어줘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지금 이 차는 인버터 사용이 안 달았는데 나중에 인버터를 달게 되면 이게 충전 전류가 오십 암페어 이상 흐르고 있는데 또 인버터 켜가지고 전기를 빼가서 뿌리면 팔십 암페어 이상 이제 과도한 전류가 흐르면 발전기 전, 그, 보호하기 위해서 그냥 터져버립니다. 이게, 이게 터져가 간혹 들어온 차들 보면은 전부 다 인버터 계속 켜놓고 꺼야 되는데 안 쓰마. 계속 켜놔가 방전이 돼가, 방전된 상태에서 또 인버터를 빼뿌리니까 전기를. 그래서 터져가 오더라고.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이제 시동 걸었어요.
밑으로 내려가.
아, 그거는 지금은 전기가 역으로 빨리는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조금 있으면 쫙 올라갑니다.
지금,
자, 예.
역으로 된다는 말이, 여기 있는 배터리가 절로 들어간다 말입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안에도 이게 보면, 요 안에도 휴즈가 있죠.
예.
요 휴즈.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시가가 안 된다.
예.
여기 시가가 안 된다.
예.
어? 그러면은 요 선 따라 쭉 가보시면 되잖아. 요 선.
예.
그럼 요거, 요거. 그럼 요, 여기 있는 휴즈 빼가지고 그냥 가시면 돼요. 근데 뭐 이제 끝 문제 될 건 없었어요. 문제 될 건 없었고. 자, 한번 보십시오. 지금 한 이십 얼마 나왔죠? 충전 전류가 올라가 있죠?
예. 예.
예, 그래 가지고 조금만 충전이 돼버리면 이거는 방금 새 배터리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게 지금 백 퍼센트 아닙니까?
예.
백 퍼센트 이게 쭉 안 내려갑니까?
아, 요거는 배터리 잔량 게이지는 지금은 배터리 충전 전압이 걸려 있잖아. 요거는 배터리 잔량 게이지는 배터리의 전압을 가지고 파악, 전압 상태를 확인해서 이게 몇 프로인지 확인하는 거거든. 근데 충전을 한다고 충전을 해버리면 배터리 전압에 뭐가 또 걸려 있어요. 발전기 전압이 걸려 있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동이 걸, 꺼진, 시동을 꺼버리면 어떻게 돼?
아,
꺼버리면 충전 전압이 없잖아.
예.
그때 요게 표시하는 게 순수 배터리 전압이고 보조 배터리. 만약에 내가 충전 걸린 상태에서 이걸 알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거 꺼보면 되잖아. 그러면 꺼보면, 아니 그거 아니지.
이거, 이거, 이거 꺾으면 안 됩니까?
자, 충전 지금 쭉 떨어지고 있죠.
예.
아까 전에는 아까 이십 넘었잖아.
예.
근데 쭉 떨어지잖아. 이제 충전이 돼가고 있다는 거거든. 자, 이 상태에서 봐. 이거 꺼보면 충전 전류 제로 돼버리죠.
예.
충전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요 상태에서 한 오 분 정도 이제 안정화시키면은 그때 요게 나타나는 게 순수 배터리 잔량이라.
음, 예.
아시겠죠? 자, 이거는 손대지 말고 계속 시동 걸어놔요. 얘, 계속 걸어놓으면 돼.
여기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하면 되네요. 써도 되네요.
그거는 아무 관계 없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사, 사장님이 방진을 많이 해가지고 올라갔다 그러면 한 오십 암페어 올라갔을 때는 한 이십, 삼십 분만 충전해도 쭉 떨어지니까 그때 고래가 쓰시면 돼.
이게 언제 내려오노?
그리고 예?
이게 언제 내려옵니까? 쭉 다 내려와야 되는데.
아, 그거는 이제 지가 알아서 하는 거지. 우리가 그걸 더, 들여다볼 이유는 없잖아요. 그냥 지가 알아서 충전을 하는 거니까. 예? 됐죠? 그리고 판넬은 이거 사용할 때, 이걸 사용할 때는 켜놔야 되는데, 사용 안 할 때는 끄고 있어요.
예.
이래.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게 시가 같은 거 물려가지고 전기를 쓰게 되면 요게 소, 소비되는 전류량이 다 나와요. 요거는, 요거 구동하는데 영 점 영육 암페어, 와트수로는 영 점 팔 와트가 소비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아시겠죠? 그래, 이거 안 쓸 때는 이거 꺼요.
예.
요렇게.
예. 예.
예, 끄고, 그리고 충전이 만충전이 돼도 요게 약간은 올라가요.
음,
사, 오 암페어는 계속 흘러요. 그, 요게 밑으로 그냥 떨어지면, 아, 충전이 다 됐구나.
아,
그냥 그래 판단하시면 돼요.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다.
됐죠?
예.
그, 쓰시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전화 주시고, 그 사장님이 확인할 거는 충전이 좀 안 된다. 그러면 이게 정상이냐, 불이 들어오느냐. 어제 같은 경우는 충전이 안 되는 차가 있었어요. 그거는 충전이 안, 예, 배터리가 좀 자꾸 약하다 하더라고 쓰니까. 그래서 오라 그래가지고 딱 찍어보니까 전압이 정상적으로 전압이 안 올라와. 그래가 저 앞에 딱 본네트 열어보니까 저 앞에 휴즈 큰 거 있었잖아. 그거는 동그란 휴즈를 썼어요. 동그란 휴즈는 접촉이 좀 불량한지 과열이 돼가 자꾸 녹아. 지금은 저거는 녹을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볼트가 꽉 조는 거기 때문에 접착이 백 퍼센트 되는데 예전에 저게 없었어요. 저 부품이. 그래가 동그란 걸 썼는데 그걸 딱 입력 전압을 보니까 십사 볼트야. 출력 전압을 보니까 십이 점 팔 볼트. 그나마 휴즈는 살아있더라고.
늘씬해졌네.
그렇지. 접촉이 안 좋은 거지. 사람 보기에는, 사장님 보기에는 어, 문제가 없는데 왜 이렇지?
벌슬벌슬해졌네. 예. 어, 샌다.
근데 전압을 딱 찍어보면 들어오는 전압은 십사인데 나가는 전압은 십이 점 팔 같으면은 전압이 중간에서 죽었단 말이거든. 그래서 그걸 갈아주고 안에 거도 그걸 갈아주니까 바로 전압은 쫙 올라오지.